네, 안녕하세요. 비트아메리카입니다. 최근 미국 에스이씨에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차례로 기소하면서 코인 시장이 또 한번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이슈 관련해서는 다른 채널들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잘 다뤄줬으니 그런 거 보시면 되는 거고, 저는 차트쟁이인 만큼 차트 분석 차원에서 어, 오늘의 이 하락이 갑자기 왜 나왔는가, 정말 갑자기였을까, 혹시 미리 대응할 수는 없었나 하는 것들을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어, 그래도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인데 차트로 상황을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일단 지금 매매를 하려고 킨 건 아니라서 차트가 좀 깨끗하죠. 네, 일단 큰 그림부터 볼게요. 자, 지금 일봉을 보시면은 라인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육팔사일, 이육사팔구, 이오칠오일인데요. 어, 이육팔사일은 최근 나왔던 장대 양봉의 시가이자 단기 지지라인, 이육사팔구는 제가 몇 달째 강조하고 있는 일봉상 강력한 지지라인, 그리고 이오칠오일은 일봉상 지지라인을 최초로 깼던 캔들의 저가 라인입니다. 아무래도 교육 채널에서는 제가 오랜 기간 강조하고 반복했던 만큼 교육생분들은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자, 먼저 바이낸스가 기소를 당하면서 폭락이 나왔던 날이 이날 유월 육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반등을 해주면서 하락분을 다 메워줬죠. 그렇죠? 중요한 건 그 다음부터입니다. 모든 라인을 한 번에 깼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바로 다 복구를 해줬다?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롱을 생각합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 눌림목에서 롱을 잡아가 맞습니다. 왜? 조금 더 봐야죠. 지지 라인을 잡아주는지, 빅 롱 이후에는 무조건 지지 라인을 잡아주는지 만들어주는지 그걸 먼저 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칠 일 아침에 시황에서 전일 캔들을 다 잡아먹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오긴 할 거다. 하지만 그러려면 눌림목이 먼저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실제로 하락을 했는데 예상보다 더 크게 빠졌던 걸로 기억합니다. 왜냐면 원래는 그 눌림목의 브레이크가 이육팔사일 혹은 이육사팔구가 되었어야 되는 거거든요. 최소한 이육사팔구 위에선 자리를 잡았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종가가 어디죠? 이육일일일입니다. 실패죠. 그러면 그 다음날 팔 일 시장 대응을 준비했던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아, 반등이 아닐, 아닐 수도 있겠구나. 주 포지션을 숏으로 가야겠구나. 이해되시죠? 그래서 팔 일 시황에서 다시 하락할 수 있다. 어? 여기 중첩 라인까지 일단 지켜보면서 천천히 대응하자 라고 한 겁니다. 이육사팔구 요 주황색 라인을 돌파하면 롱을 따라 붙는 거고, 이오구구일 다시 깨버리면은 숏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졌는데 교육생분들은 채널 올려드린, 어, 시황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세요. 결과적으로 지금 일봉 차트를 보시면 계속해서 이육사팔구 밑에서 머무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롱을 잡을 수 있는 조건 중 가장 중요한 저항대 돌파가 나오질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어, 지지 저항을 정확하게 알고 대응을 했더라면 롱 대응은 안 했을 거고, 어, 현물한다 하더라도 매수 버튼을 섣불리 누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숲이라면 이제 나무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레버리지 시장이니까 조금씩 작게 쪼개서 봐야겠죠. 자, 육 일 하락 이후, 그렇죠? 육 일 하락 이후에 지금 한 시간 봉인데 지지 저항을 조금 더 세밀하게 그어뒀습니다. 이걸 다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거고, 어, 뭐 여러분도 안 보실 테니까 자, 오늘 부분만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구 일 캔들, 구 일 캔들이 형성되었던 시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큰 특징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없다. 그렇죠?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없다. 즉 큰 손들의 관심 영역 바뀌다. 다른 하나는 육 일날 빅쇼 떨어진 캔들 시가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저항을 맞았구나. 그렇죠? 지금 이런 부분들이 다 저항을 맞은 모습입니다. 숏 먹기 아주 좋은 자리죠. 그럼 오늘 대응을 시작하기 전에 시장을 봤을 때 어, 거래량도 안 나오고 심지어 일봉이 바뀌기 직전, 그쵸? 일봉이 바뀌기 직전에 저항대가 이육사팔구로 낮춰졌네. 어, 그럼 일단 롱은 다 돌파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고 기본 전략은 숏으로 가야겠구나 하고 기다렸어야 맞는 겁니다. 이제 윤곽이 하나씩 잡히시죠? 그러면은 열 시에, 그쵸? 열 시에 지금 돌파 실패한 부분이 있으니 열 시 삼십 분쯤에는 쇼타점을 하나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일 점 오 케이로 어, 돌파 실패한 부분이 있으니 이 거래량보다 덜 나왔다. 그러면은 하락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차피 이 십삼 시 이 빅쇼 떨어진 거야 솔직히 이제 그들만이 아는 세상인 거고요. 아침에 이런 식으로 좀 관점을 가지고 있다가 운 좋게 더 크게 수익을 봤다고 하면은 그건 말 그대로 운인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트에서 지지 저항을 정확하게 찾고 그것을 토대로 생각의 꼬리를 물어오면은 지금의 이 하락도 결코 예상 못할 하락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일봉상 중요하게 보고 있던 지지 라인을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까지 저한테 배우시면서 삼 개월 이상 꼼꼼히 시황을 보시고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신 분들이라면 확신은 없더라도 아마 이 정도 생각은 하셨을 겁니다. 어, 계속 못 가네. 어, 여기서 일봉에서도 어, 계속 못 가네. 어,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이오칠오일까지 빠질 수도 있다는 건가? 아, 일단 롱은 좀 애매한데. 이게 포지션을 정하진 못해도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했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 이 생각까지 했다면 그런 분들은 정말 이백 퍼센트 이상 성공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좀 값어치가 될지는 각자 느끼기에 다르겠지만 지금 뭔가 탁 트이면서 와, 뭐지? 하고 좀 머리가 띵한 분들은 성공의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해서 성공을 절대 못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고정적 사고방식을 버려야 이 바닥에선 빨리 배웁니다. 예를 들어서 A와 B가 있을 때 A가 아니라고 해서 답이 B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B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C는 없을까? 여기까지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 이게 마음 같아서는 일 분까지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보시니까 간단하게 찍어서 교육생분들한테만 제공을 하겠습니다. 어, 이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노력하는 만큼 수익이 따라오는 거거든요. 저희가 소위 말하는 스펙을 가지고 입사해서 노동을 대가로 받는 연봉이라는 게 있죠. 그럼 적어도 그 정도의 시간과 노력을 집중해야 연봉 정도 더 벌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노력 없이 성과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본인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빨리 벗어나세요. 정말 열심히 했다면 이미 수익으로 차츰차츰 증명이 되었어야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주말이니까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